안녕하세요. 저는 자전거 정비의 동반자 유니어 티렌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전거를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체크해보면서 안전하고 즐거운 자전거 생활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이 유니어 멀티툴과 함께 말이죠. 유니어 멀티툴과 함께하는 라이딩 전 체크 포인트. 크랭크암 고정 볼트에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정확히 꽂고 고른 힘으로 위아래 번갈아서 돌려줍니다. 이것은 스템 위치의 top cap 고정 볼트입니다. 보통 오에서 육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씁니다만 제품의 권장사항을 따라주세요. 고정 토크도 제품의 권장사항을 따르지만 무리해서 세게 조이진 말아주세요. 스템 고정 볼트도 유니어 멀티툴로 손쉽게 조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프로바이브 스템의 스템 고정 볼트는 오 뉴턴으로 조여야 한다고 쓰여있네요. 다른 스템 제품들도 이렇게 제조사의 권장사항을 따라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프로바이브 스템과 같이 핸들바 고정 볼트가 있는 제품의 경우에는 권장사항에 따라 균일한 힘과 순서대로 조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볼트를 조였던 순서가 그 예시가 되겠군요. Seatpost 클램프 고정 볼트도 틈틈이 조여주면 보다 안전한 라이딩이 되겠죠. 생각지도 못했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바로 속도계 마운트 고정 볼트입니다. 속도계뿐만 아니라 핸들바에 장착 중인 각종 액세서리 마운트에 볼트를 조여주면 라이더의 소중한 장비 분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소중한 자전거를 위해 하나쯤 구비해야 할 필수품 유니어 멀티툴 소개였습니다. 여기서 퀴즈 이벤트. 오늘 소개해드린 간편하고 튼튼하며 휴대가 용이한 미니툴을 생산한 유럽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다음에 퀴즈 정답을 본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유니어 미니툴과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응모기간은 오월 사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